네, 오늘은 어, 이기심과 그 다음 이타행 그리고 이관공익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네, 제가 어, 미술심리치료나 명리학 그리고 타로 이쪽으로 어, 인생 상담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 많이 오더라고요. 이제 가령 뭐 이혼을 했는데 어, 그 이혼 과정 중에 너무 왜 내 거는 뭔가 이렇게 챙겨두지 않고 전부 다, 다 이렇게 퍼주는 거예요. 어, 대부분 왜 어떤 사람들은 뭐 자기 걸 챙기는 사람도 있겠지만 또 어떤 사람들은 너무 자기 걸 다 이렇게 다 이렇게 퍼주다 보니까 나중에 이렇게 남는 게 하나도 없는 그런 이제 상황이 생기더라고요. 아, 그래서 우리가 보통 보면은 또 우리 어떤 강의나 또 어떤 책 속에서 우리가 좀 이타행을 많이 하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이타행은 어, 상대를 위해서 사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이렇게 정말 너무 착하게 이렇게 그 기운을 타고난 사람들은 보면 그냥 자기 거는 챙기지 않고 콩 한쪽에 있어도 다 나눠 먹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인생을 사는데 그러한 어 뭐 이념이나 뭐 그러한 인격을 갖추거나 인생을 갖추면 좋기는 좋지만, 그런데 내 자신을 내가 스스로 챙기질 않고 그 정도로 다 이렇게 퍼주면은 그것은 어떻게 보면은 인생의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과연 우리는 그런 이타행을 언제 해야 될까? 언제부터 그런 이타행을 해야 될까? 한번 공부를 한번 잡아보자고요. 네. 자, 자연의 법칙에 맞춰서 우리가 설명을 하면, 우리가 아기가 응애하고 태어나면은 애가 태어나서 부모님의 도움을 받죠. 부모님의 도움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기 먹는 것밖에 모른단 말이에요. 다 자기 이렇게 뭔가 뺏어가려고 그러면 울고, 네, 뭐 사탕을 줘도 자기만 먹고, 뭔가 음식을 줘도 자기만 먹고, 자기만 먹잖아. 한참 클 때까지, 십 대 후반 클 때까지 이제 자기를 더 챙긴단 말이에요. 어, 그러고 나서 뭐예요? 이십 대가 되면은 이제부터 이제 남을 챙기기 시작하죠. 다른 사람을 알게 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때는 이제 이기심에서 이제 벗어나게 되는 거죠. 그 이기심에서 어느 정도 자기가 어느 정도 성장을 하니까 이제 이기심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 스무 살이 되면은 이제 다른 사람을 좀 생각하면서 살 수가 있죠. 이십, 삼십 대 요럴 때는. 그래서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는 약간 이타행으로 우리가 삶을 살고, 그 다음에 오십 대가 되면은 우리가 사회 부모가 돼야 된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우리가 이제 공적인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네. 어, 이관공익행은 뭐냐면은 내가 어떤 특정한 사람에게 행을 하기보다는 그건 사적인 가서, 사적인 것이 돼버리잖아요. 그 대상이 있으면은. 그런데 불특정 다수인데 내가 어떤 행을 함으로 해갖고 이게 공적인 행이 돼버리거든요. 사심이 없잖아요. 내가 저 사람인데 이걸 줘갖고 내가 저 사람에게 다시 뭔가를 받은, 받는다, 이런 생각이 전혀 없잖아요.
그건 어떻게 보면 불특정 다수를 향해서 내가 책을 쓴다든지 이런 방송을 한다든지 이건 이관공익행위 될 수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걸 해서 뭔가를 바라진 않잖아요. 네, 뭔가 나중에 뭐 광고 수익 나온다고요? 네, 그건 한참 후에, 한참 후에 될 수도 있겠죠. 네, 이제 그런, 그런 개념이고, 자, 여기에서도 우리가 자연의 법칙을 이렇게 봤, 봤듯이 자연의 법칙은 항상 그렇게 맞춰서 생각하면 되거든요. 내가 어느 정도 내가 이타행을 하려고 그러면은 나인데 재물도 갖춰진 게 있어야 돼요. 내가 갖춰져야 된다는 거죠. 누군가, 내가 또 누군가에게 봉사를 하러 간다면은 내가 내 마음이 편안하고 내가 충만한 상태에서 내가 가야 되는 거지, 내가 불행한 상태면 내가 아직 갖춰진 상태가 아닌 거죠. 그죠? 그리고 내가 재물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어느 정도 내가 종잣돈이나 뭔가 환경을 갖추는데 필요한 돈이 어느 정도 있고 내가 먹고 살만한 형편이 되고 이러면 그게 갖춰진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이타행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그렇게 갖춰지지 않고 내가 아둥바둥 하면서 살고 있으면은 그 아직까지 내가 갖춰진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아직 나를 더 챙겨야 됩니다. 맛있는 거 있으면 내가 먼저 먹고, 그리고 좋은 거 있으면 내가 먼저 입고, 또 좋은 장소 있으면 내가 먼저 가고, 이런 식으로 내가 나를 갖추기 위해서 나를 먼저 행복하게 해줘야 된다는 이야기인 거죠. 나를 행복하게 하고 나서 이제 그런 환경이나 경제나 이런 것들이, 어, 지위나 이런 것들이, 그리고 지식 이런 것들이 다 갖춰지면은 그때는 이제 내가 이타행을 하다가 이관공익행을 실천할 수 있는 거죠. 네, 뭐 무턱대고 우리가 전부 다, 어, 이, 이타행을 하는 게 아니고 이기심으로 먼저 나를 갖추고 그 다음에 내가 다 갖춰지면은 이타행을 하고, 이타행으로 행이 다져지면은 이관공익행을 할 수가 있고. 네, 네, 저는 공부를 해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어, 이 강의가 좋으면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 네, 어, 다음 시간에 더 알찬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쫙 나가는데 네, 전화번호를 갖고 나중에 요 전화번호로 어, 인생 상담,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